85년생.
고양이한테 놀려줄 볼수록
궁짝 짜라란
차.
위, 착 했지? 웅, 착, 착, 착.
아, 이거는 구뱅이가
했어? 그 다음에 이렇게 쓸면서 위. 오른쪽으로. 뭐? 불디요? 궁디, 궁디, 궁디. 빵디. 했어. 윙 왔어? 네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
아, 우리 깜짝
이렇게.
아, 진짜 똑같아.
싫어!
난 엠버 하다.
아, 빨리 탱탱탱. 마지막. 뒤로 가, 아, 뒤로 가, 아, 뒤로 가. 됐어.
팽이.
팽이 키스. 좀만 오른쪽으로 가. 됐어. 머리. 오, 쉣.
에.
틀렸다.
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오, 예! 안경 뺄까?
그래서 이거를 누가 계속 이거 해줘야 되는데 노래 어렵겠네. 괜찮아? 한번 이거 할 때
맞어요?
그러니까 이거를 애들이 이거를 한 번에 맞춰서 같이 들어오는 거야.
우리
아프지 않도록 안아줄게. 우리의 포레스트로. 고양이한테 놀려줄 볼수록 우리한테 추억을 쌓아주고파. 고양이한테.
숲속으로 초대해 우리의 단테.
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에도 친구들이 참 많이 늘었구나라고 느껴서 뿌듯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쇼케이스 무대가 기대되는 것 같아요.
또 선생님께서 많이 힘드셨는데 이렇게 저희를 이끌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, 선생님들하고 정이 또 들어가지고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워서 마음속으로 울고 있습니다.
저희가 더 잘해야 다른 멤버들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도 더 많이 연습을 하고 더 열심히 해서 완벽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때는 또 제대로 된 무대에 의상도 갖춰 입고 어때 좋은 관객들이 앞에 있으니까 훨씬 훨씬 좋은 무대를 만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우리 연습 열심히 해서 쇼케이스 때 무대를 씹어먹자. 화이팅!
화이팅!
이제 스테이지 곧 올라가는데 소감이 어떤지 말씀해 주세요.
6개월 동안 고생했는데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.
기대해주세요.
스테이지 무사히 끝났어요. 기분이 어때요?
진짜 홀가분해요. 수고했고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보면서 계속 이렇게 찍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.